아, 동네까지요?
등촌동.
아이, 뭐 알지, 나 다 알지. 이거는 맞춰야겠다 그냥.
공원 이름도 맞춰야 돼요?
이건 공원 이름 다 알지.
이거 기억 못해? <laughs> 야, 뭘 봐.
뭐가?
아, 나와.
여기지.
오케이.
주라기 공원 이런 거 쓰지 마라.
형!
어?
그걸 했었어야지.
자, 하나, 둘, 셋.
저는 어린이 대공원이라고. 아, 나 그날 안 갔잖아. 없었잖아.
없었다.
쟤는 어린이 공원에 있었어 그날.
정답은요?
어린이 대공원이네.
센트럴파크.
어?
오.
내가 기억한다고 했잖아. 하늘공원이었다고.
아, 야, 너 거기 여자친구랑 옛날.
너 옛날 여자친구랑 걸었지?
야, 너 거기 추억이 있구나.
하늘공원. 내 여자친구들이 거기 다 모여 있었어요. 뭐뭐뭐 뭐뭐뭐뭐 눈빛.
따다다 따다다다.
우리 눈빛 얘기하는 거지?
어, 우리 눈빛. 대신 그 눈빛도 보여줘야 맞추는 거야.
그 눈빛이 규현이가 느낀 눈빛을 말하는 거지?
그렇지. 규현이가 제가 항상 어떻게 느끼는지는 알고 있지.
아, 려욱이 거 세다.
자, 이제 갑니다. 저부터 공개할게요. 저는 흡사 지나가던 개를 보는 눈빛. 약간 이런 뉘앙스야.
맞아, 맞아. 근데 저 뉘앙스인 것 같아.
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저는 기생충을 바라보는 눈빛.
아, 그때 그런 단어 안 썼을 거야.
아, 나 기억나.
몇 글자라고요?
이 아홉 글자.
아홉 글자? 정확하다. 흡사 먹이를 노린 하이에나.
흡사 버러지 같은 놈들 눈빛이야.
그냥 나쁜 사람 아니야?
자, 동해.
이 자식이 어딜 들어와 눈빛이었다.
자, 시온.
하이에나들이 먹이 보는 눈.
어, 어, 그러네.
어? 어, 그런 거 같아.
아니야, 내가 맞아.
아, 려욱이 거 세다.
근데 이거 나가도 될지 모르겠는데.
뭐하는 이지? 이게 뭐하는 어, 약간 그래. 나도 그거 쓰려고 했거든.
어, 그런 거 같은데?
아, 규현이 뭐라고 썼어?
아, 난 근데 뭐 그런 느, 그런 느낌도 느꼈는데 나 그냥 뭐 그 당시에 여러분들의 눈빛 기억 못 하시죠? 본인들 눈빛.
몰라요.
그렇죠.
그 방에 삼 층에 들어섰을 때 여러분의 눈빛이 기억하거든요.
눈빛.
알았어, 얘기해.
야,
뭐하는 이지? 갑자기 들어왔잖아요. 뭐 개벽다구가. 그래서 주먹을 날릴 듯한 눈빛 좀.
아, 설명 너무 길었다. 재미도 없고.
그 설명에 려욱이 거가 붙어야 맞아.
어, 그러면 갑자기 들어왔잖아요. 뭔 개벽다구가. 그래서 뭐하는 이라는 눈빛.
자, 정답이 있나요?
원수를 만, 아, 진짜 재미없게 얘기했다.
이거 원수 아니야?
레오기요, 레오기.
자, 그럼 려욱이가 그 눈빛 보여주세요.
아, 근데 희철이 힘들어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 아, 이거다.
나도 알아, 나도 알아.
이게, 이게 가장 힘들다고요?
나도 알 것 같은데?
이게 이게 가장 힘들었지.
그냥 단어로 쓰면 되죠?
두 글자로 써도 되죠?
맨날 얘기하던 거 아니야?
아, 나는 예상 가능 게 하나가 있어서 썼습니다.
아, 근데 두 개야. 희철이가 힘들어하는 두 글자가 두 개거든?
몇, 몇 글자 몇 글자?
어?
어? 아니네?
그렇지. 원래는 땡땡땡땡땡땡인데 이걸 두 글자로 줄일게요, 전.
이게 힘들다? 뭐가 힘든 거지?
밤, 밤새는 거?
풀었으면 여섯 글자 되지.
그래? 두 글자로 뭐가 나오지?
하나,
둘, 셋. 전 대기.
아, 그럴 것 같다.
대기.
그렇겠다.
안무 대기 이런 거였는데
희철이 형 이거 아니야?
나는 의상.
그냥 다 힘들다.
약간 그런 느낌 없잖아 있긴 한데.
그냥 다.
나는 그냥 나도 기다리는 거.
나는 어?
난 안무.
비슷해요. 계속 춤추는 거.
아, 저는 멤버랑 있는 게 힘들다. <laughs> 많, 많으니까 기다려야 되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아니에요?
우와, 뭐예요? 뭐예요?
아, 그거 이거 조명 움직이는 거 그거 할 때.
아.
아, 멤버랑 있는 게 같은데. 와.
와.
근데 며칠 했는데 그거 하나만 적어도 돼요?
그 삼 일 중에 뭐 하나만 맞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맞춰?
검색해봐도 돼요?
안 되지.
어?
오케이, 특별한 날이었어, 이날.
너 기억나? 난 몰라.
내 생일인가?
자, 신동 먼저.
자,
아니, 근데 신동 거는 내가 살짝 봤는데 이거 정답 해줘야 돼.
되게 내가 되게 좋아하는 날이고 항상 특별하다고 생각해.
아, 그래? 손 없는 날이야?
이월 이십구일 윤달. 자, 다들 공개해서 하나, 둘, 셋.
이천팔 년 전 이월 십육일.
나 이월 십삼.
저도 십삼.
십사.
저, 저 십사. 어? 어.
내 느낌에는 십육, 십칠, 십팔이었어.
어, 아니야.
십삼, 십사, 십오 아니었어?
저요.
네, 저요.
저요. 진짜 발렌타인데이 때
십사 일이 둘째 날이었어.
제가 이날 사주풀이를 했어요. 윤달이어가지고.
있어요? 정답 있나요?
십삼 아니야?
어?
내가 제일 가까운 거 아니야?
진짜 제일 가깝네.
아니야, 내가 더 가까운 거 아니야?
우리 진짜 이거 더 라스트 맨 스탠딩 디즈니 플러스 결제해서 꼭 봐라.
아니, 이것까지 사실 기억한 사람이 어딨어.
우리 너무 모른다.
너무 많이 했어.
잠깐만, 중간 점검 한번 해보면 은혁이가 두 문제, 동해 한 문제. 지금 현재 빵점이 저랑, 아, 벌써 마지막이에요?
한 삼 점 걸어야죠, 삼 점.
그러면 우리 규현이부터 슈,
좀, 좀 간단합니다. 슈퍼주니어가 디즈니 플러스에서 라스트 스탠딩 다큐를
퍼,
주,
다,
니.
어이가 없네?
아, 야.
퍼주다니 어이가 없네.
야, 신개념이다, 신개념.
야, 어려운 길로 갔다.
비탈길로 가서 비탈길로. 자, 려욱. 자, 슈.
슈퍼주니어와 함께 하실래요?
퍼.
퍼레이드처럼 다양하게
주.
주인인 당신과 함께 하고 싶어요.
니.
네가 개맛을 알아?
어허.
어? 아냐고! Last Man Standing!
어.
야, 손으로 팔린 거잖아.
아, 저.
왜 갑자기 개맛이 나와?
자, 시온이, 슈.
슈퍼주니어야. 퍼지기 전에 주접 떨지 말고 니 니들이 잘해야 한다.
주. 니. 어.
어? 더 라스트 맨 스탠딩.
어, 깔끔하다. 자, 동해, 슈.
슈퍼주니어 다큐가 나온다네.
퍼.
퍼렐 윌리엄스도 보고 싶어 하던데. 주드로가 투자했대.
니.
네가 개맛을 알아?
진짜로?
어!
컨닝했죠? 컨닝했어. 자, 은혁 기대됩니다. 자, 슈.
슈잔,
어? 퍼.
퍼디난도,
슈.
줄리앙, 니키. 어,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더 라스트 맨 스탠딩 같이 보자.
요! 야! 오, 깔끔했다.
비슷한데? 아, 비슷해. 아,
자, 신동, 슈. 퍼.
아, 톤으로.
주. 니. 어.
어? 슈퍼주니어 Last Man Standing. 비슷했어. 아, 아, 슈,
슈.
자, 슈즈가 왔다.
퍼.
퍼,
퍼펙트한 다큐와 함께 주니어들도 함께 보시라.
아이.
니네들은 몰랐지?
어.
어이가 없네. 우리가 한류의 제왕 슈퍼주니어 더 라스트 맨 스탠딩!
전형적인.
뭐랄까 좀 아재 냄새가 화끈하게 난다고 해야 돼.
근데 이거 어른들은 이런 거 좋아해.
자, 저, 저 갑니다. 마지막입니다. 슈퍼주니어의 더 라스트 맨 스탠딩 대박나자!
어, 잠깐만. 좀 되게 빨리 얘기하는 거 보니까 자신 없네.
자신 없어요.
퍼,
확인아.
퍽이나 주, 니.
주님! 니가 가라, 하와이. 어.
아, 뭐야.
이게 일 등이다. 슈!
퍼디난도, 줄리앙. 이거, 아, 이거 좋았잖아, 솔직히.
아니에요.
신동 형이랑 은혁이랑 가위바위보 하자.
그래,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이기는 사람이 최종 우승.
아, 그냥 이렇게.
일단 그러면 결승에는 은혁이랑 신동이야. 다시 한번 오행시를 읊어서 여기 스태프들의 박수로.
아, 다시 하면 재미없다고.
자, 슈,
슈잔, 퍼디난도,
버, 슈,
줄리앙, 니키.
니, 어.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더 라스트 맨 스탠딩 같이 봐. 아, 이거?
박수!
아, 이거는 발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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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자, 신동.
아, 이거.
야, 자료 남기지 마 자꾸.
자, 슈, 퍼, 슈,
와.
니,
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
어.
어, 슈퍼주니어 Last Man Standing.
박수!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도전 슈즈 골든벨 최종 우승 신동!
예! 다섯 개.
오늘 최종 우승자에게는 준비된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 자, 주시죠.
헉, 뭐야, 뭐야?
어, 버즈다.
와, 어, 갑자기 왜 시원이를 주?
시원이네.
아, 우와, 대박이다. 와, 아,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신동 이거 좋아하잖아.
아, 너무 좋아해요. 와.
자, 우리 도전 슈즈 골든벨 함께 해봤고요.
네, 슈퍼주니어에 대한 더 많은 것들이 궁금하다면?
슈퍼주니어 더 라스트 맨 스탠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
안녕!